2025 2학기 기말고사 대비 모의기말고사 3회차 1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고체 아이오딘이 들어있는 비커 위에 찬물이 들어있는 증발 접시를 올려놓고 아이오딘이 고체에서 기체로 되었다가 승화죠, 승화. 아이오딘은 대표적으로 승화성 물질, 뭐 아이오딘, 뭐 드라이아이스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될까요? 다시 고체로, 그렇죠. 고체에서 기체, 기체 고체로 왔다 갔다 합니다. 됐죠? 승화성 물질이라. 바로 가볼게요. 에탄올 연소. 자, 알코올 램프로 알코올을 태운 거죠, 연소. 이건 발열 반응이죠. 주온도가 올라가죠, 그죠? 될까요? 자, 기역과 니은은 반대입니다. 고체가 기체는요, 흡수해야죠, 흡수, 그죠? 열을요, 흡열 반응이고요. 됐죠? 기체와 고체는요, 열을 방출해야죠, 발열 반응이죠. 흡열은 주온도가 내려가고 발열은 주온도가 올라가죠. 자, 문제에서 물어본 게 방출, 즉 발열 반응 물어봅니다. 발열, 그죠? 발열은 디귿하고 기역이 되겠네요. 확인될까요? 정답은 기역, 디귿. 되셨죠? 2025 2학기 기말고사 대비 모의 기말고사 3회차 1번 문제 풀이었고요. 정답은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